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마케팅 분석 기법을 활용한 창업 비즈니스 모델 개발 과정 서른 번째 강의 포지셔닝. 저는 강의를 진행할 석준희입니다. 네, 포지셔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앞서 시간에서 마케팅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다뤘고요. 마케팅의 믹스, 마케팅 믹스, 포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segmentation, targeting까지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 시간이 포지셔닝과 관련된 시간입니다. 자, 포지셔닝의 과정, 포지셔닝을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가에 관련된 내용이죠. 첫 번째로 경쟁 브랜드를 확인해야 된다. 자, 표적 시장 내에서 자사 브랜드와 대체 관계에 있는 경쟁 브랜드를 파악하라 라고 합니다. 자, 표적 시장 내에서 우리 브랜드만 존재하는 게 아니겠죠. 일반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경쟁사들이 존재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우리와 함께 들어오는 경쟁사들도 있을 수 있고 잠재적인 경쟁자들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경쟁의 관계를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사용해야 할 하나의 척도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대체 관계라는 것이에요. 우리 상품을 대체할 수 있는가? 어, 무엇에 대해서? 고객들이 원하는 바에 대해서. 오케이. 자, 그래서 경쟁의 정도에는 네 가지 수준이 있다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상품 형태 수준의 경쟁. 그리고 두 번째로 상품 범주 수준의 경쟁. 세 번째로 본원적 편익 수준의 경쟁. 네 번째로 예산 수준의 경쟁이 있다라고 해요. 자, 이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림 사 다시 일 경쟁을 보는 시야의 확장을 보시면 이 왼쪽에 보면은 이제 터널 비전으로부터라는 표현이 있죠. 이거는 경쟁을 그냥 상품 형태 수준의 경쟁만 경쟁자라고 파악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어떻죠? 우리와 똑같은 동일한 제품을 팔고 있는, 네, 그런 기업들만 우리의 경쟁사다라고 인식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즉, 경쟁을 매우 좁게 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빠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마케팅 근시 혹은 근시안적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의 경쟁자를 너무 좁게 봄으로 인해서 그 의외의 경쟁자로 인해 우리가 손해를 보거나 혹은 시장에서 도태되어져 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우리가 과거에 엠피쓰리라는 기기를 이용해서 음악을 들었었죠. 엠피쓰리를 만들었던 업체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엠피쓰리를 만드는 업체들 간에 굉장히 치열한 마케팅 경쟁이 일어났었죠. 가격 경쟁, 그리고 상품의 특성에 대한 부분들 해서 큰 경쟁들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들이 싹 지금 현재는 정리가 되어 버렸어요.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 엠피쓰리를 기존에 생산하던 기업들이 모두 현재는 엠피쓰리를 생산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 엠피쓰리를 기존에 생산하는 업체들이 어, 범, 경쟁의 범위를 좀 더 넓게 보아서 결국에는 고객들이 우리 상품을 쓰는 이유가 음악을 듣기 위한 거고, 이 음악을 듣기 위한 이 행동이 스마트폰으로 혹은 그 이전에 스마트폰 이전의 휴대폰에서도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존재했었으니까 이쪽으로 옮겨갈 수도 있겠구나. 그럼 우리는 다른 전략을 구상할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기업들이 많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경쟁사를 바라볼 때에는 이 대체관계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유념해야 됩니다. 자, 이 터널 비전으로부터 이제 레이더 스크린으로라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즉, 경쟁을 좀 더 넓게 보자라는 의미이죠. 우리가 코카콜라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코카콜라의 경쟁자는 누구일까라고 누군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일반적으로 펩시콜라지라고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이거는 근데 상품 형태 수준에서의 경쟁만 우리가 경쟁사라고 파악을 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상품 범주로 범위를 확장시킨다면, 즉 탄산음료라는 상품 범주로 경쟁을 확장, 확장시킨다면 그곳에는 펩시콜라뿐만이 아니라 칠성사이다와 뭐 환타와 같은 또 다른 탄산음료 브랜드가 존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사이다나 환타와 같은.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본원적 편익 수준으로 경쟁을 또 확장시킨다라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본원적 편익. 사람들이 이 코카콜라를 먹음으로써 느끼는 편익, 어, 무엇을 위해서 사람들이 이 코카콜라를 마시는가에 집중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목이 말라서 코카콜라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갈증을 느끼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단 상품, 달달한 맛을 느끼고 싶어서 이 코카콜라를 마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삼다수라던가 뭐 십칠 차, 그리고 또 비락식혜와 같은 이와 같은 음료수들도 코카콜라의 경쟁 브랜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보다도 더 크게 확장을 시키는 상황이 바로 예산 수준의 경쟁입니다. 예산 수준의 경쟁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소비자들의 지갑 속에서 혹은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총 예산 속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관계에 있는, 어, 다른 브랜드가 뭐가 있을까를 살펴본다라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오천 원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금액을 가지고 편의점에 방문한 고객이 디스라는 담배를 구입을 할 경우에 사천오백 원이죠. 그러면 남은 돈이 오백 원인데 이걸 가지고는 우리가 코카콜라를 구매할 수가 없죠. 그쵸? 그러면 이 예산 수준 내에서 보자면은 디스 또한 코카콜라의 경쟁 브랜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대체 관계에 근원해서 우리의 경쟁 브랜드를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넓은 범위의 경쟁사까지, 경쟁 브랜드까지 우리의 경쟁자로 생각을 하게 되면, 어, 마케팅 예산이 지나치게 다른 곳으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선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서 신세계의 정용진 부회장이 과거에 하남에 스타필드라는 대규모 쇼핑몰을, 어, 세우면서 한번 인터뷰했던 기사가 있습니다. 그때 정용진 부회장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의 경쟁사는 에버랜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남 스타필드라는 하나의 그 쇼핑몰이 어떤 포지션에서 시장에 접근하고자 하는지가 그 경쟁사의 구분에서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곳에서 하루 종일 놀고 먹으면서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들겠다라는 것인 거죠. 그러니까 그에 대한 경쟁사로서는 뭐 에버랜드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마치 놀이동산처럼 놀 수 있는 곳을 만들겠다라는 것이었으니까요. 좋아요. 다음으로 자, 포지셔닝의 과정 두 번째, 어, 표적시장의 내에서, 표적시장 내에서 자사 브랜드와 경쟁 브랜드들이 차지하는 포지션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그림처럼, 아래에 나와 있는 이 그림처럼 몇 가지 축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브랜드가 어느 위치에 현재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이런 그림을 우리가 포지션 맵 혹은 지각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포지션 맵 혹은 지각도는 다차원 척도법이라는 통계적 기법을 통해서 보다 정량적으로 그리고 보다 과학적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차원 척도법은요, 첫 번째로 대상들을 유사성 지각에 관한 정보를 토대로 시각적으로 나타내며 그 위치들로부터 유사성 지각의 토대가 된 차원들을 추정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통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각도 작성의 예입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질문지를 작성해 볼 수 있어요. 다음 각각의 두 브랜드가 어느 정도 유사하다고 느끼십니까? 라는 질문지죠. 자, 이거는 어, 매우 유사하다부터 어, 전혀 다르다까지 일종의 간격 척도를 이용한 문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문항에서는 프라이드와 어, 현대의 그랜저 에이치지가 얼마나 유사한지를 한번 표시해 보세요. 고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 프라이드와 엘에프 소나타가 얼마나 유사한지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스물여덟 번째에서 쭉쭉쭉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쭉 전체의 쌍을 다 비교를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에스엠 파이브와 아베오 간에는 얼마나 유사한지를 한번 나타내 보세요 라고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다차원 척도법이라는 분석 기법을 활용해서 이 이차원 평면 하에, 하에서 어, 나타내도록 하면 다음과 같은 그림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음, 이건 아까 그 예시에서 예, 만들어낸 자료를 토대로 실제 돌린 그런 어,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우리가 봤던 그림과 굉장히 유사한 그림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그림을 살펴보시면요. 프라이드와 스파크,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마티즈라고 표현이 된 것은 우리가 스파크라고 정정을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아베오와 엑센트, 그렇죠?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와 뭐 그랜저 에이치지 정도가 매우 비슷한 상품이다라고 소비자들이 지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차원 척도법 엠디에스를 토대로 분석을 하면 다음과 같은 그림만 딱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걸 분석한 연구자가 이 X축과 Y축이 무엇을 의미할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뭐 X축이 경제성, Y축이 가격과 편익을 반영하는 가치 정도로 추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경제성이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경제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뭐 가격과 편익을 어, 반영하는 가치의 경우에는 또 위로 올라갈수록 더 가치가 있다라고 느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기업이 원하는 위치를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신규 기업의 경우에는 목표한 포지션, 우리가 아까 전에 나와 있었던 이, 어, 이와 같은 축들 중에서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목표 포지션을 결정할 수 있고요. 기존 기업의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현재 한 뭐 이쯤 위치에 있는데 이거를 이 위치로 올리겠어라는 식의 재포지셔닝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음, 우리가 어디 나타나 있는지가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강력하게 포지셔닝이 되어 있다면 이를 바꾸기가 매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포지셔닝이 잘못되었다면 과감한 수술이 바람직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결정된 포지션에 적합한 마케팅 믹스를 계획하고 실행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셔닝을 잘하려면 우리 상품의 특징 중에서 한두 가지에 집중해서 일관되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한다라고 해요. 어, 먼저 에스티피를 하고 그 다음에 상품 개발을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실제로는 상품 개발 후에도 포지셔닝을 수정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포지셔닝은 상품 개발이나 어, 브랜드 혹은 광고에 대한 결정을 하면서 점점 확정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본 강의는요, 음, 박찬수 교수님의 마케팅 원리 제육 판, 그리고 이학식 교수님의 마케팅 조사 제사 판 등을 참고하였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어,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